성지전문방송 Bibleland 티비입니다. 이번 주제는 소고입니다. 소고는 솔로몬이 나라를 행정구역으로 나누어서 다스리게 할 때 벤헤셋이 다스리던 성읍입니다. 성경에는 세 곳의 소고가 있는데 이곳은 샤론 평야에 있는 소고입니다. 이곳은 텔에르라스라고 부르는 곳으로서 팔레스틴 지역 안에 있습니다. 이곳은 투트모세 삼 세의 정복도시 목록, 시삭의 정복도시 목록에도 있는 곳입니다. 그리고 이렇게 텔들은 오래된 지역이기 때문에 묘지로 쓰는 경우가 많은데 이렇게 여기에 이 지역에 아랍인들의 묘지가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. 오래된 건물들이 있습니다. 옛 성곽이 보이고 있습니다. 이곳에는 이스라엘 차량을 전혀 볼 수가 없네요. 저쪽 지역들은 가끔 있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가 분리장벽으로 차단된 것을 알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아, 노, 노란 색깔, 그렇죠? 노란 색깔 차들이 하나도 없네요. 분리장벽으로 차단됐기 때문에 외지에서는 굉장히 들어오기 어려운 지역이죠. 아, 여기도 옛 건물의 흔적이 보이고 있습니다. 이곳에 고고학 발굴은 이루어지지 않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규모가 굉장히 큰 텔입니다. 옛 성곽이 보이고 있습니다. 여기는 소고로 추정되는 텔에르라스입니다. 이렇게 텔 위에 감람나무, 올리브나무가 자라고 있습니다. 한 바퀴 돌아서 출발 지점으로 묘지가 있는 곳으로 왔습니다. 소고를 마치고 돌아가는 길입니다. 역시 여기가 와보면 어, 그렇게 중요한 지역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샤론 평야에서 어, 산지로, 산지로 올라가는 길목에 있는 굉장히 큰 텔입니다. 고고학 발굴이 어, 아직 안 돼서 그렇지만 제가 잠깐 보기에도 어, 고대 성벽과 고대 건물터 잠깐이지만 볼 수 있었습니다.